안녕하세요. 오늘은 갈퀴나물 꽃으로 한번 차를 만들겠습니다. 갈퀴나물은 꽃송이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정말 예쁩니다. 색깔도 예쁘고요. 이거는 한방에서는 산완두라는 생약명으로 전초를 다 약재로 쓰고 있고요. 잎으로도 차를 만들 수 있고 좀 더 연한 수는 나물로도 가능하고요. 나물로 드셔도 되고요. 꽃송이는 튀김으로도 또 많이 해 드십니다. 세척을 하고 하루를 물기를 완전히 말렸습니다. 시들임을 했고요. 지금 한지 3장 깔았습니다. 팬 온도는 가장 낮은 F점에 올리고요. 이 상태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10분 덖음 30분 식힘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네, 한지 3장 깔고 <clears throat> 팬 온도 가장 낮은 F점에서 10분 덖음 30분 식힘을 7번 정도 했습니다. 중간에 불이 좀 셌나 봐요. 좀 탔습니다. 이렇게 탄 게 있어요. 고온도금하지 않고 바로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네, 수분 확인 1단부터 한번 시작합니다. 팬 뚜껑 뜨거워지고요. 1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은 2단으로 올려서 1분간 확인하겠습니다. 2단까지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단에서도 김이 서리지 않습니다. 수분 확인 다 끝났고요. 온도 완전히 내리고 팬이 식으면은요, 다시 온도를 F점으로 올려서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3시간 하겠습니다. 잠재우기 하는 동안에도 혹시 수분이 남아 있으면은 또 수분이 완전히 또 제거가 되기도 합니다. 네, 갈퀴나물 꽃차 완성하고 우려봤습니다. 맛이 정말 좋습니다. 구수하고요. 갈퀴나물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줄기에 한 송이 송이 작은 송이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 꽃차 다 만들고 나서 병에 넣을 때는요, 하나하나 정말 조심해서 넣어야지, 아니면은 이렇게 다 떨어져 버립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병도 팔팔 끓는 물에 반드시 소독을 하고 햇빛이 한 2, 3일을 말린 후에 그렇게 병 안에 넣어야 곰팡이가 피지 않고 안전하게 오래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갈퀴나물 꽃차 만들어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